네, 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토레스가 뷰티풀 코란도의 플랫폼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뷰티풀 코란도랑 토레스의 차체를 비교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토레스가 뷰티풀 코란도의 플랫폼을 사용한다는 정보의 출처는 저도 알 수가 없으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이 뷰티풀 코란도, 우측은 토레스입니다. Front bumper impact beam assembly는 재질이 동일하고 유사 형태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front side member입니다. 이 side member는 알루미늄 실리콘 도금 강판으로 아연 도금 강판 대비 내열성이 강해 고온에서 crack 발생이 적어 hot stamping에 적합합니다. 다만 형상이 단순한 front bumper beam은 보시는 것처럼 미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스피에프씨 천오백 엠을 사용을 하고 있죠. 이 side member는 피에이치에스 천오백 에이엘에스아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뷰티풀 코란도나 토레스의 side member는 같은 재질인데도 불구하고 코란도보다 항복 강도는 팔십이 낮고 인장 강도는 삼십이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center floor 패널입니다. 이 좌측의 코란도 B 부품은 side sill로서 에스지에이씨 stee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steel은 아연도금 강판입니다. 이 C 부품의 경우에는 시트 cross member인데 이 시트 cross member는 아연도금 강판은 아닙니다. 다만 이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는 동일한 인장 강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 B 부품만 이렇게 아연도금 강판을 사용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추정을 해본 결과 뷰티풀 코란도의 플랫폼 개발 당시 과거에 이렇게 side step의 발청 문제가 있어서 과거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레스는 뷰티풀 코란도와는 다르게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는 구분하지 않고 모두 hot stamping을 사용을 하고 있으며 앞서 보여드렸던 side member에 동일하게 적용했던 알루미늄 실리콘 도금 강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이전 코란도 대비해서 개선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정보가 명확하게 확인이 되지 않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 이유가 토레스의 자료를 보시면 에이비 구분 없이, 그러니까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 구분 없이 hot stamping을 사용하고 있다고 정보가 공개가 되어 있지만 이 쓰리디 데이터를 보시면 이렇게 진한 보라색이 나와야 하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연한 보라색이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케이지엠의 정비 포털에서도 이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가 hot stamping이 적용이 된 것인지 정확하게 알 길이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이 rear side member의 경우에는 뷰티풀 코란도 인장강도 천오백에 hot stamping을 사용을 했고요.
토레스 또한 여기 이 부분에 동일하게 hot stamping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pillar와 roof를 보시면 모두 재질이 동일합니다. 오히려 뷰티풀 코란도 대비 roof number two center rail의 두께가 일 점 이 티에서 일 티로 영 점 이 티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 동일했습니다. 추가로 각 차종별로 초고장력 강판 비율을 준비해 봤는데요. 티볼리의 경우 초고장력 강판 비율 역시 동급 최다인 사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것이 회사의 설명이다 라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티볼리는 사십 퍼센트가 초고장력 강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뷰티풀 코란도의 경우에는 첨단 초고장력 강이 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티볼리 대비해서 뷰티풀 코란도는 초고장력 강이 최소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뷰티풀 코란도는 첨단 초고장력 강이 사십육 퍼센트였음에도 불구하고 토레스에서 다시 초고장력 강이 삼십사 퍼센트로 초고장력강 비율이 오히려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로 십이 퍼센트가 낮아진 것이죠. 좌측에 보이시는 것이 티볼리의 hot stamping 적용 부위입니다. 그런데 현재 토레스를 보시면 여기 roof number 투와 roof side 그리고 B pillar 여기를 보시면 토레스와 완전히 동일한 위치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두 번째로 rear side member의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front 범퍼와 front side member의 경우에도 기존의 티볼리와 토레스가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토레스의 자료에서는 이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가 hot stamping 수준의 인장 강도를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쓰리디 모델링 상으로는 초고장력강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초고장력강인지 혹은 hot stamping 강인지 정확하지 않다는 현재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려보자면, 쌍용 시절의 티볼리부터 케이지엠의 토레스까지 플랫폼 변경 수준의 큰 변화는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Hot press forming은 심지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지엠에서는 이 토레스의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의 hot press forming이 적용이 되었다면 이 쓰리디 데이터를 빨리 바꿔주셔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레스가 기존 차량들 대비해서 side sill과 시트 cross member의 강성이 높아짐으로써 안전성이 더 높아졌다면 이런 부분들 또한 더 어필하는 홍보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